오늘 몇 권 나갔어요?
학원 나갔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와우.
도,
미도, 와우.
도,
파도, 오.
도, 솔, 도, 도, 라, 도, 도, 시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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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도.
오. 오. 다음. 그렇지. 그런데 여기 도둘, 도둘 해야죠. 시작. 도둘, 도둘. 그 다음 같이. 도, 도. 같이. 짠! 또 왼손 나가볼까요?
네.
네. 도, 레, 도, 둘. 다시 한번. 도, 레, 도, 둘. 도, 미, 도, 둘. 도, 파, 도, 둘. 도, 솔, 도, 둘. 도, 라, 도, 둘. 도, 시, 도, 둘. 두 박. 도, 둘, 도, 둘.
도, 도,
한 박, 도, 도. 같이. 도.
도,
와우. 대체 이거 몇 도예요?
이 도, 삼 도, 사 도,
이거는요? 이건요? 그래, 이건요?
칠 도, 육 도.
와우. 와, 정말 잘하네요. 대치, 이제부터 사건 나갔으니까 열심히 칠 거예요?
네.
화이팅 한번 해볼까요? 선생님 보고 시작! 화이팅!